네, 오늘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랑 함께 이야기를 나눌 주제는요, 소통 그리고 도전이라는 그런 주제입니다. 일단 편안하게 그냥 책 한 권 함께 보신다 하는 마음으로 함께 하시면은 딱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일단은 소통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소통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누군가와 어떤 대화를 하는 거죠. 그리고 소통의 가장 궁극적인 목표는 행복이에요. 행복. 행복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서로서로 소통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소통을 통해서 어떤 목적, 이득을 또 얻기도 합니다. 손해를 보는 소통은 아닌 거고 하지 말아야 되는 거고요. 이득이 되고 행복이라는 그게 행복으로 오든지 아니면 뭐 다른 어떤 이득으로 오든지 그렇게 그런 부분들을 좀 추구를 하는 그런 대화를 해야 된다. 소통을 해야 된다. 이런 걸 기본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좀 더 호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대화 기술들에 대해서 몇 가지 편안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좋은 대화 상대가 돼야겠죠. 그래서 좋은 대화 상대가 되려고 한다면 다른 이의 마음을 짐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른 이의 마음을 짐작한다라는 거는 그분이 어떤 마음인지, 그래서 원하는지 원하지 않는지, 그리고 마음속에 다른 고민이 있는지 이런 것까지도 좀 체크를 해보는 거죠. 좋은 말은 더 기분 좋게 하고 불편하거나 부담스러운 내용이더라도 실망이나 다툼보다는 상호 이해에 이룰 수 있도록 부드럽게 대화하는 요령이 좀 필요합니다. 성의 있고 진실한 자세, 상대에 대한 세심한 관찰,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 공감, 이런 것에 초점을 둔 대화 기법이 상당히 안정감 있고 좋은 인간관계를 보장하게 되는 거죠. 우리는 인간관계 속에서 살고 있고 그런 인간관계를 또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 인간관계라는 게 서로 길들어져 있는 관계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안에서, 그런 관계 속에서 이제 계속 좀 세밀하게 대화의 기술들을 좀 살펴보면요. 일단은 좋은 청중이 되어라. 일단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잘 들어야 된다 이런 말도 많이 하잖아요. 평판 좋은 이들을 보면 되게 말수가 적고 상대편보다 나중에 이야기하고, 그리고 다른 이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한참 들으면서 대화의 목적을 파악한 뒤에 그 기준에 맞추어서 이야기를 하고, 상대방의 말이 채 끝나기 전에 어떤 답을 할까 궁리하는 것보다는 쭉 들어주는, 집중해서 들어주는 것이 좋다. 말을 끊는 것도 좀 습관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도 좀 삼가하시는 게 좋다.
자, 그리고 상대편의 성격, 인품, 습관을 파악하는 데에도 신경을 쓴다. 그냥 대화하는 게 아니라, 아, 이분의 인품은 어떤지, 이분의 또 습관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하다 보면 불필요한 감정이나 시간의 소모 없이 생산적인 대화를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대화 중에는 해서는 안 되는 또 질문들이 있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게 신체 사이즈, 그리고 염색, 의치, 다양한 외모적인 것들, 그리고 급여, 경제 상황이나 부부 생활, 이런 약점, 이런 것들이 간혹 보이기도 하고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대화 속에서. 그럴 때도 그런 질문들은 좀 삼가하는 게 좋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칭찬을 아끼지 말라고 합니다. 사람은 자신을 칭찬하는 사람을 칭찬하고 싶어 하고요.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추게 한다라고 했던 것처럼 정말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칭찬을 막 하는 것은 오히려 아첨처럼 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바르게 좋은 칭찬을 하는 것이 더 좋아요. 더 좋은 칭찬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칭찬은 다 좋지만 더 좋은 칭찬이라고 하는 것은 외모적인 칭찬보다는 내면적인 칭찬, 즉 보이는 것보다는 보이지 않는 칭찬, 그리고 결과보다는 과정, 결과도 보이는 거죠. 근데 과정은 보이지 않죠. 그러니까 보이는 칭찬도 좋아요. 하지만 보이지 않는 칭찬을 하면 더욱더 좋은 소통 느낌을 주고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또 하나는 공감하고 긍정하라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대화를 할 때 상대방에게 내가 긍정하고 있고 공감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상대편의 말을 그대로 반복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누군가가 아, 요즘 사업하기 너무 힘들어요 라고 말을 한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원인을 찾아준다거나 그거를 해결책을 찾아주려고 하기도 합니다. 그런 마음이 드는 게 당연하죠. 하지만 곧바로 정말 힘이 드시겠군요 라고 그분이 한 말을 따라해주는 맞장구를 쳐줌으로써 그분이 아, 이분이 나를 듣고 있구나, 나에게 공감해주고 경청해주는구나 라고 느낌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긍정의 기술도 필요합니다. 얼굴이 빨가신 분, 이런 분을 만나거나 했을 때, 혹은 얼굴이 왜 안 좋다, 좀 거칠다 그런 분을 만났을 때도 얼굴이 왜 이렇게 안 좋으세요? 라고 하는 것보다 아, 요즘 바쁘신가 봐요 라고 좀 좋은 표현으로 돌려서 말하는 것도 상당히 좋다라는 거죠.
당신도 이렇게 멋있어 하는 말보다 당신 참 멋있어 라고 담백하게 표현하는 쪽이 더 긍정적이다 라고 합니다. 적절한 감탄사, 맞장구, 조심스러운 의견 제시도 상대방으로 하여금 당신의 말을 내가 경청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겸손. 우리가 이제 자기 PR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겸손을 좀 줄이고 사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남 앞에서 자신의 장점을 자랑하고 싶은 것이 좀 또 사람의 마음인데, 이런 욕구를 적정선에서 좀 제어를 하는 게 훨씬 더 좋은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내면적인 자신감을 갖고 있는 것과 잘난 척하는 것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장점은 남이 인정해 주는 것이지 자신이 애써 부각시킨다고 해서 공식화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자신의 단점과 실패담을 앞세우는 것으로 더 많은 지지자를 얻을 수 있다. 우리의 뇌는 독특해서요, 타인의 아픔이나 고통, 슬픔 이런 것들을 접했을 때 상당히 빠르게 흡수를 한다고 합니다. 그 말은 더욱더 빠르게 경청하게 되고 공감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와 함께 좀 더 좋은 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나의 어떤 단점이나 실패담, 극복 이런 것들을 좀 이야기를 해주면 더 좋은 지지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PM에서도 PPT 같은 거를 할 때 자신의 어떤 도전기, 극복기, 성공 스토리 이런 걸 얘기해 줄 때 훨씬 더 좋은 느낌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 사람 앞에서 이야기할 때는 시선을 한 사람에게 고정시키는 것보다 이렇게 돌려가면서 시선을 주는 것이 상당히 좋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자신이 비밀을 가지고 있을 때는 좀 과감하게 공개를 하면 그분과 강력한 유대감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렇게 상당히 큰 효력을 발휘하고요. 이것은 나는 당신을 나 자신처럼 믿는다라는 신뢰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는 뒷말을 숨기지 마라. 특수한 상황이 아니라면 비꼬거나 빈정대는 듯한 표현은 멀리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우리가 습관적으로 좀 이렇게 푸념을 한다거나 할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도 멀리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첫 마디를 준비하라고 합니다. 대화에서도 우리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첫 만남을 앞둔 시점이라면 어떤 말로 이야기를 풀어갈지 미리 생각해두면 좋아요. 이게 더더욱 신기한 게 그런 고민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분을 만났을 때 내 모든 에너지가 나는 준비했고 당신과 대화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하는 그런 에너지가 전달이 돼요. 그러면 막상 내가 준비한 것을 꺼내지도 않았는데 술술술술 대화가 잘 되는 그런 신비한 경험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만큼 준비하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성과 감성의 어떤 조화.
논리적인 언변은 대화를 이끌어가는 데 큰 힘이 된다. 즉 이성적인 말들은 큰 힘이 되죠. 그런데 어떤 이견이나 논쟁이 붙었을 때 무조건 앞뒷말의 논리적인 개연성만 따지고 드는 자세는 사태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해요. 학문적인 사업적 토론에는 진지하게 임하되 인신공격성 발언은 피하고, 그리고 제압을 위한 논리가 아닌 합의를 위한 논리를 좀 지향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우리는 이성적으로 선택을 한다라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선택하는 순간에는 모두 감정적으로, 감성적으로 선택을 한다라고 합니다. 우리의 뇌는 좌뇌, 우뇌 이렇게 나뉘어 있는데 좌뇌는 이성을 좀 판단을 하고요. 우뇌는 좀 감성을 좀 이렇게 관리를 하는데 이성적인 좌뇌를 아무리 자극해도 선택을 함에 있어서는 우뇌가 영향력을 좀 끼친다. 즉 감성적인 게 영향력을 끼친다 라는 거죠. 예를 들면은 이거 10만 원인데 2만 원이니까 사세요 라고 한다면 확실히 이성적으로 싸니까 사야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보다 아, 이거 오늘 되게 기분 좋은 날이니까 당신의 아내를 위해서 이거 하나 사가시면, 당신의 가족을 위해서 이거 하나 사가시면 더 좋아요 라고 하는 감성적인 터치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사람의 어떤 선택을 이끌어낼 수 있다라고도 하는 거죠. 그런 것들을 적절하게 조화를 좀 시키면서 대화를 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대화의 룰을 지켜라. 좋은 대화에는 일정한 규칙이 있다고 합니다. 상대방의 말을 가로막지 않고요. 대화를 독점하지 않고 반론의 기회를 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임의로 화제를 막 바꾸거나 그러지 않고요. 그리고 말을 주고받는 순서, 내가 한번 했으면 내가 또 듣기도 하고 그런 순서들, 그리고 적절한 말의 분량, 이런 것들도 좀 잘 조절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완전한 문장을 말하는 게 좋아요. 됐어요. 저 혼자 옮길 수 있습니다. 갈게요. 보다는 아, 다녀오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훨씬 단정하고 분명한 말들이 있습니다. 축약된 말들은 자칫 무례하거나 건방지다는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의사소통에서도 혼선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바른 말로 이루어진 완전한 문장이 말하는 이의 품격을 높여주기도 한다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효과적인 바디랭귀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의사소통을 입으로만, 목소리로, 말로만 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의 눈빛, 우리의 표정, 우리의 손짓, 이 모든 신체적인 언어들이 다 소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세, 손의 움직임, 시선, 공간 사용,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우리는 몸짓 언어를 주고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능숙하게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것은 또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요. 많이 연습도 하셔야 되고 이런 것을 능숙하게 사용하지 못하면은 은연중에 신중치 못하거나 부적절한 반응으로 낭패를 볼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즉, 내가 지금 어떻게 보이고 있을까? 내 눈빛, 내가 지금 집중하고 있나? 이런 것들을 습관화시키는 게 좋겠죠. 말을 들으면서 생각하는 것도 딴 생각을 하게 되는 거니까요. 또한 상대방이 누군가에 대한 험담을 할 땐 어느 한쪽 편을 들지 않도록 조심한다. 우리는 인간관계에서는 상당히 많은 사람과 많은 대화를 하게 되기 때문에 누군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자칫 험담이 아니지만 험담처럼 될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 역시 그런 의도가 아니었지만 그렇게 들릴 수가 있고요. 그럴 때는 이야기는 들어주되 자신의 의견은 말하지 않고 좀 동정하는 것은, 공감하는 것은 좋으나 좀 객관적인 태도를 취하려고 하고, 그리고 듣고 그냥 알았다 정도만 하는 게 가장 좋을 수 있습니다. 거기서 맞장구를 치면은 오히려 들은 사람이 딴 데 가서 그 사람도 그렇게 얘기하더라 라고 또 이야기가 전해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호감을 주는 대화 기술 마지막으로는 미소 있습니다. 처음 만날 때 미소, 그리고 불편하거나 분위기가 어색하다고 느껴질 때도 이런 미소를 얼굴에 띄우면은 불안감을 감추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보는 분들도 긍정적으로 이렇게 반응을 줄 수 있습니다. 자, 또 칭찬을 하거나 필요한 이야기를 할 때도 딱딱하거나 엄하거나 억지스러운 것보다는 좀 은은한 미소를 주는 게 좋고요. 또 누군가에게 칭찬, 박수 이런 것들을 보낼 때도, 그럴 때도 미소를 항상 띠고 있으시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통에 대한 몇 가지 기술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또 간단하게 도전에 관련되어 있는 몇 가지 사항들, 체크 포인트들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우리는 지금 이곳에서 도전이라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이라는 게 끝없는 도전이고요. 끝없는 선택이죠. 그 속에서 우리는 항상 웃으면 좋겠죠. 한국 사람들은 웃음에 상당히 인색하고 무지하다고 합니다. 왜 유머에 관련된 글이나 TV 프로를 보면 웃으면서 사람을 만나보면 이렇게 좀 웃음이 사라지고 긴장하고 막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항상 미소 띠는, 저 같은 경우에도 태어나서 살면서 웃는 상이다 라는 이야기 많이 들었거든요. 노력을 했죠. 여기 보시면은 박영희 사장님이나 그리고 노다지 선생님이나 보시면 인상이 다 웃는 상, 좋은 인상이시잖아요. 그런 분들도 타고난 게 아니라 계속 살아오면서 보이지 않는 노력과 학습 습관으로 그렇게 배어 있다라는 거죠.
자, 또 하나, 칭찬하라. 제가 금방 이렇게 칭찬을 해드렸죠. 두 분에 대해서. 웃는 상이다라고 칭찬을 하니까 기분이 좋으시잖아요. 이런 것들도 단순히 외모적인 게 아니라 제가 그 과정에 대해서 언급을 했다라는 거에서 아마 상당히 공감이 되셨을 거예요. 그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결과보다는, 결과도 좋아요. 그런데 그 과정들을 인정해주는 칭찬, 이거는 정말 사람을 어떤 마음을 울리는, 마음을 이렇게 진동까지도 해줄 수 있는 그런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칭찬하는 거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또 상당히 좋은, 우리가 도전하는 데 있어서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죠. 자, 세 번째, 사랑하라. 남부터 사랑하지 말고요. 본인부터 사랑하는 법을 또 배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는 가사는 본인을 두고 하는 얘기잖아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잘 가꾸고요. 그리고 남들에게 사랑받을 또 충분한 자격도 있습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책을 읽어라. 적어도 책 읽는 거에 쓸데없이 돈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지 마라. 즉, 책 사는 돈이 최고의 투자이고요. 저도 책을 항상 많이 읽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책을 많이 읽던 안 읽던 간에 아, 나는 앞으로 계속 책을 읽으려고 노력을 해야지라는 그런 마음의 방향성으로 시작하시는 게 당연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는 끊임없이 자기 개발에 힘을 써야 됩니다. 준비하라는 경고죠. 운이라는 거, 이 운, 기회, 운이라는 거는 준비한 사람에게 오는 특권이고 그리고 기회이고 희망입니다. 자, 또 주말을 활용하라고 합니다. 노는 일에만 몰두하지 말고, 우리가 평일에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주말에 좀 쉬고 싶고 놀고 싶잖아요. 그런데 그런 일에만 몰두하지 말고 의미 있는 일에 신경을 써라 라고 합니다. 본인이 필요로 하는 모임이나 운동, 자기개발 이런 것들을 주말을 활용해서 또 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운동을 해야 돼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운동을 꾸준히 해야 되는 거죠. 돈 드는 쪽만 생각하지 말고 한 번쯤 산도 타시고 유산소 운동 빨리 걷기도 하시고, 의외로 바쁘다는 핑계로 운동을 안 하시는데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운동도 같이 해야 된다는 거. 네. 여덟 번째, 가족과 대화를 하라. 정말 많은 분들에게 소중한 게 뭐냐고 묻는다면 가족이죠. 근데 가족과 얼마나 대화를 하고 계시는가 한번 체크해 보면 의외로 대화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신 분들도 많고요. 대화를 하는 시간이 적으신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교육을 받고 좀 이해력이 좋으신 분들은 어느 순간이 되면 자, 우리 대화를 하자라는 그렇게 시작을 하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바쁘더라도 밥을 먹는 시간이나 혹은 별도의 시간을 내서 꼭 대화를 하려고 노력을 하시면 좋고요. 긍정적인 생각을 하라. 성공한 사람들의 95% 이상은 긍정적인 생각과 낙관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다. 모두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낙관적인 그런 생각을 한다고 다 성공하진 않아요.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그런 것들을 기본으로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꿈을 가져라. 평범한 꿈은 꿈이 아니다. 이상적인 생각이 진정한 꿈이 될 수 있다. 꿈이 없는 사람은 자신의 철학도 인생의 삶의 의미도 모른다. 그리고 생각 자체가 부정적으로 된다. 꿈이라는 거는 하나만 있어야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고정관념에 박혀서 꿈, 큰 꿈 하나만을 가지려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꿈은 올해의 꿈, 이번 달의 꿈, 내 인생의 꿈, 40대의 꿈, 여러 개의 꿈을 꾸셔도 돼요. 장기적인 꿈과 단기적인 꿈, 자유롭게 꿈을 꾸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꿈이라는 거는 허황된 꿈보다는 이루어질 수 있는 꿈을 꾸시는 게 좋아요. 내가 생각해 봤을 때 3개월 안에 이룰 수 있겠다 하는 것이 있다면 그걸 꿈과 목표로 정하셔서 도전하시는 것도 좋죠. 점검을 하라. 점검은 꼭 자신의 목표에 대한 점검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건강도 있고요, 운동도 있고요, 내가 누구를 만났고 누구와 대화했고 이런 것들도 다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가족 생일을 챙겨라. 사랑은 작은 것에 감동을 받으면 그것이 사랑이다. 나를 기억한다는 것, 그것이 사랑이 아닌가 생각이 든다. 가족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어떤 작은 것들도 챙겨준다면 이 사람이 나를 생각하고 있구나라고 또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우리는 긍정적인 걸 하라고, 좋은 걸 생각하라고 상당히 많이 이야기를 듣습니다. 정말 중요하죠. 힘들어도 좋은 생각을 하면 반드시 쨍하고 해뜰 날이 생긴다. 절대 힘들다고 그것을 표현하지 않아도, 표현하기보다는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여기서 또 많이 배운다, 이런 생각을 해서 좋았으면 경험이고, 좋았으면 추억이죠. 좋으면 추억이고 나쁘면 경험이다, 이런 생각을 하셔도 좋아요. 자, 얼굴 관리에 신경을 써라. 화장에 신경을 쓰라는 뜻이 아니라 좋은 생각, 긍정적인 생각, 밝은 생각을 한 사람이라면 남들이 볼 때 부러움을 살 것이며 반대의 생각을 하면 반대로 걱정을 할 것이다. 자, 10년 계획을 작성하라고 합니다. 계획을 작성해서 생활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과의 생각과 대화 수준은 종이 한 장 차이지만 생각만큼 크다라고 합니다. 10년 계획이 아니면 5년 계획이더라도 한번 세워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미래의 꿈을 꿔라.
역시 앞에서 얘기한 10년 계획 그런 내용과 유사하지만 미래를 생각하지 않는 것이 그런 것은 계획이 없던가 포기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끊임없이 미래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게 더 아름다운 삶이고 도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소통과 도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끝으로 기회의 신, 이 카이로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기회의 신이에요. 우리는 준비된 사람에게 기회가 오고, 그리고 운도, 기회나 운도 준비된 자만이 잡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기회의 신은 앞머리는 상당히 길어요. 왜 앞머리가 기냐면 앞머리로 내 얼굴을 가리고 오기 때문에 기회의 신이 다가올 때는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게 기회인지 천사인지 악마인지 앞머리로 자기를 가리고 오기 때문에 알아볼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뒷머리에는 대머리예요. 왜 뒷머리가 대머리냐면 지나가면 잡을 수가 없어요. 머리끄댕이를 잡아야 되는데 지나가 버리면은 뒷머리가 이렇게 대머리가 돼 있기 때문에 잡을 게 없는 거죠. 즉 기회는 지나가 버리면 잡을 수가 없다라는 얘기죠. 등과 다리에 발목에 날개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날개가 있냐면 기회는 엄청 빠르게 날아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빨리 날아가기 위한 날개가 있어요. 또 하나 손에는 저울을 들고 있어요. 왜 저울을 들고 있냐면 내가 기회의 신을 잡았을 때, 누군가 기회의 신을 잡았을 때 기회의 신은 저울로 측정을 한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나를 잡을 만한 사람인가? 이 사람의 능력과 노력과 보내온 시간들이 나를 활용할 만한 사람인지를 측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양팔저울을 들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저도 몇 년 전에 알았던 건데 기회의 신에 정말 대단한 의미가 하나 숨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기회의 신을 잘 보시면 얘가 동물의 형상이 아니라 인간의 형상이죠. 이 말은 기회는 인간의 형태로 다가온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기회는 형태가 있고요. 만져지고 보이는데 그게 뭐냐? 인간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우리에게 이런 기회를 주신 분이 누구죠? 인간이에요. 사람이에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인간관계, 사람관계 중요시하고요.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 그리고 좋은 소통을 위해서 계속 노력하면서 살아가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저의 짤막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